영화를 안 봤어도 나도 모르게 알고 있는 명대사들.
이 복싱은 말이요, 바람을 가르는 빠른 팔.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입은 가만히 있잖아요. 그리고 불타는 눈빛. 그러고 모든 운동의 기본인 허리. 긴팔 원숭이가 때려도 안 빠져보라. 허리 해보니. 그러고 방어 능력. 이러고 있다가 주먹이 날라오면 막아봐라. 막아봐라. 그러고 막아봐라. 현란한 팔찌를 봐라. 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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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트. 그러고 스트레칭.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이 대사는 아직까지도 회자됩니다. 중간중간 씩씩 입소리가 압권인데 돌하르방 슉 슈슉의 원조가 아닐까 하는 합리적 의심도 드는데요. 이천사 년에 개봉한 코미디 액션 영화 목포는 항구다는 경찰이 조직에 잠입하여 일어나는 여러가지 에피소드와 남자들 간의 의리를 보여준 코미디 액션 영화입니다. 배우 조재현과 차인표 등 당대 탑스타들이 주연을 맡은 영화였지만 시간이 흘러 남은 건 배우 박철민의 대사 하나뿐이었습니다. 이후 배우 박철민은 애드립의 황제로 불리며 왕성한 활동을 펼치게 되는데요. 심지어 이천십칠 년에는 치매 가족 간담회에 홍보대사 자격으로 초청되어 문재인 대통령 앞에서도 명대사를 선보이게 됩니다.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이것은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요, 바람을 가르는 소리요, 씩씩 하며 허공에 주먹을 휘둘렀다고 해요. 영화 화려한 휴가에 택시기사 인봉 역할로 출연했을 때도 맛깔스러운 남도 사투리를 구사하면서 목포는 항구다의 대사도 선보였습니다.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입은 가만히 있지 아니야. 높게 팔에서 나는 소리, 내 팔에서 나는 소리, 둘 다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입은 가만히 있지 아니야.
예능 주먹쥐고 소림사에서 박철민은 소림사 사부들 앞에서 복싱을 선보였는데요.
복싱은 말이요, 바람을 가르는 빠른 팔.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이거 입에서 나는 소리다. 막아봐라. 그리고 허리 주먹이 내려. 우.
옌첸 사부는 그에게 무술에 대한 기초가 있다. 너무 잘했다. 무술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무서워서 도망갈 것이다. 라는 코멘트를 남기기도 했어요. 이 명대사는 이천사 년에 탄생해 벌써 십칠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유행어로 남아있습니다.
가자!
비트코인의 폭등과 함께 한 유행어가 생겨났죠. 바로 가즈아입니다.
가자! 그래, 가자!
이 유행어의 유래는 바로 영화 바람인데요. 이천구 년에 개봉한 영화 바람은 배우 정우의 학창시절 실화를 배경으로 제작된 영화이며 주인공인 짱구가 교내 불량서클에 가입한 후 그가 바랬던 대로 일진으로 활동하면서 생겨나는 이야기들을 보여줍니다. 영화관 관객 수는 미미했지만 뒤늦게 재밌다는 입소문을 타면서 어둠의 경로로 본 사람들이 워낙 많아 토렌트 천만 관객 영화라는 별명도 생겼다고 해요. 영화 속의 명대사였던 가자아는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 유행하기 시작했어요. 원래는 도박이나 투자에서 긍정적인 기대를 표현하는 감탄사로 스포츠 도박을 하는 사람들이 제법 쓰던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비트코인이 유행을 타면서 디씨의 비트코인 갤러리에서 많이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 가자라는 대사가 당시 비트코인이 오르는 것을 절묘하리만큼 잘 표현해줘서 대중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어떤 일에 대한 도전을 표현하는 등 다양한 용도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영화 바람의 유행어는 가즈아 말고도
그러면 안 돼.
왜 왜 정상한테 저 갈피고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서른다섯 살이다 씨발놈아.
도 있는데요. 정우와 손호준이 출연했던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에서
이게 바로 패가.
그러면 안 돼. 처음 보는 여성한테 쉽사리 말 놓고 그렇게 해서는 안 돼.
딸내미 영어 좀 한다.
내가 왜 거기 딸이에요?
그러면 안 돼. 처음 보는 여성한테 딸내미라고 쳐 부르고 그렇게 해서는 안 돼.
불법 서클 몬스터의 삼 인방이 카메오로 등장하여 불후의 명대사 그라면 안 돼를 찰지게 구사하기도 했습니다.
이거 대한민국 경찰 체계에 대한 노골적인 불만인 것 같지 않냐? 어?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이천이 년에 개봉한 범죄 액션 영화 공공의 적에서 국립과학수사연구원 과장 이원태 역을 맡은 권병길 배우의 대사입니다. 암사동 노부부 살해 사건 조사를 위해 현장에서 발견된 흉기를 조사하는데 흉기에 지문과 똥이 묻어있어서 어이없어 하는데요. 이 장면은 언젠가부터 유튜브 영상에 많이 쓰이기 시작하며 하나의 밈처럼 되었습니다. 권병길 배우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단 한 씬만으로 전 국민에게 자신의 얼굴과 목소리를 알리게 되었습니다. 최근 유튜브 채널 근황올림픽에 권병길 배우가 출연하셨는데요. 최근에는 코로나 때문에 작품 활동에 엄두를 못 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권병길 배우에게 씨팔과 씨발의 차이에 대해 묻자 평소에는 씨발이라고 하지만 그 장면에서는 씨팔이 맞는 것이다 라고 하며 유쾌한 대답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권병길 배우는 봉준호 감독의 영화에도 꾸준히 출연해왔는데요. 공공의 적에 출연한 이후로 단역으로만 계속 섭외가 됐다고 하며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늘 신인인 것 같다는 마음이 드는 이유도 자신의 연기를 대중적으로 펼치지 못해 배고픔을 느낀다고도 했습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이천십 년에 개봉한 코미디 영화 불량남녀의 한 장면입니다. 임창정은 운전을 하다가 호텔방에서 깨어난 엄지원에게 전화를 겁니다. 이후 임창정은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라는 대사를 남겼는데요. 영화의 스코어는 조금 아쉬웠지만 이 장면과 대사만큼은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주로 자신이 잘한 점에 대해서 자화자찬을 하거나 타인이 잘했을 때 칭찬을 하는 의미로 쓰이고 있는데요. 보통 유튜브나 젊은 층들이 주로 이용하는 커뮤니티에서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영화는 몰라도 알고 있는 명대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